여러분의 세포는 안녕하신가요? 갑자기 웬 세포 얘기냐고요? 제가 오늘 암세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거거든요. 여기 혹시 나는 암이랑은 완전 거리가 멀어, 혹은 난 암이 걸릴 이유가 없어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실까요? 손? 오, 역시 아무도 손을 안 들으시네요. 다들 암이 걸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저 역시 그랬어요. 저도 암이랑은 완전 거리가 멀다 생각했고, 저랑 혈연으로 맺어진 그 친가, 외가 다 통틀어서 아무도 암으로 돌아가신 분이 안 계셨고, 스트레스는 뭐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다들 저 받는 정도는 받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식도 뭐 요즘 어떻게 1부터 10까지 건강식만 챙겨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암이랑 저랑은 전혀 연결을 시키지 않았고 전혀 걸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암이 걸렸고 <laughs> 궁금했어요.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강도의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음식도 맨날 뭐 인스턴트를 챙겨 먹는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집안 내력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어떤 사람은 암이 걸리고 어떤 사람은 안 걸리지? 궁금했죠. 근데 혹시 그거 아시나요? 건강한 사람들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암세포가 매일매일 5,000개씩 생겼다 사라진다는 사실을요. 그렇다면 요 매일매일 생기는 암세포가 어떻게 관리되는지 안다면 암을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의학계에서는 NK세포라는 것에 대한 임상실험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NK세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제 공유를 시작할게요. 이거 공유하려면 제가 화면 공유 혹시 눌러야 되나요?
네.
네. 아, 제가 공유하는 거 지금 보이시나요, 혹시?
보여요.
네. 네, 오늘 제가 발표할 암세포 사례자, 제목을 암세포 사례자로 지어봤고요. 부제는 NK세포예요. NK세포 어떤 거냐면 영어로는 Natural Killer Cell이라고 해서 자연살해 세포를 얘기해요. 우리 몸에 바이러스나 암세포를 발견하는 즉시 공격해서 사멸시키는 세포인데요. 앞전에도 말했다시피 건강한 신체에서도 매일 약 5,000개의 암세포가 생성됐다가 사라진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우리가 암에 걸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암세포를 직접 살해하는 NK세포 때문에 암에 걸리지 않을 수 있는 건데요. 이 NK세포 어떻게 생겼나 좀 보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그 NK세포, NK셀이라고 해서 이렇게 보라색으로 그려져 있는 요 모양으로 생겼어요. 근데 이 NK세포가 암을 어떻게 죽이는지 작용 기전을 좀 보면 여기 이쪽 오른쪽에서는 지금 NK세포가 하늘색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여기 보면 활성 수용체하고 비활성 수용체가 있는데 암세포를 만났다. 그러면 이 활성 수용체가 작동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암세포에 있는 stress ligand라는 게 있는데 그거와 같이 결합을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암세포를 죽이게끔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다른 방법은 이 NK cell 안에 CD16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암세포를 발견하면 발견하는 즉시 그 암세포의 항원하고 직접 연결을 해서 이렇게 사멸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진 사실은 이 NK셀이 굉장히 똑똑해요. 그래서 그 cytokines라는 그 신호 전달 체계가 있는데 이 신호 전달 체계를 사용을 해서 주위에 그 사실 암세포를 죽이는 세포가 NK셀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뭐 T셀이라든지 다른 면역 세포들이 있는데 그 세포들을 불러들이는 거예요. 여기 암세포가 있으니 와서 죽여라. 이렇게 똑똑한 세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NK셀이 그러면 정상세포는 어떻게 죽이지 않고 암세포만 골라서 죽이냐 하면 이 왼쪽으로 다시 오셔서 NK셀이라고 되어 있는 이 보라색을 보면 여기 파란색이 활성 수용체고 빨간색이 비활성 수용체인데 이 정상세포를 보시면 여기 MHCI라는 거 보이시나요? 이 정상세포는 주민등록증처럼 이 MHCI라는 모듈을 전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듈이 있으면 이 비활성 수용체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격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암세포거나 아니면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들, 이런 세포들은 이 MHCI라는 이 모듈이 없어요. 그러면 이 모듈이 없으면 이 NK셀의 그 활성 수용체가 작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합을 해서 이제 죽이게 되는 건데 이 암세포가 되게 교묘하대요. 그래서 모양을 계속 계속 바꿔나가기 때문에 면역세포들, 이렇게 다른 면역세포들의 경우 이 암세포를 잘 못 찾는 경우가 있는데 이 NK세포, 이 세포는 너무 똑똑해서 모양을 계속 변경을 해가도 잡아서 끝까지 쫓아가서 잡는다고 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좀 볼게요. 이 NK세포 요게 이제 실제 세포 모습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 조그만 게 NK세포고 큰 게 암세포거든요.
요 NK세포가 암세포를 만나면 일단 결합을 한다고 했잖아요. 결합을 해서 그 perforin이라는 단백질이 있는데 그거로 구멍을 내가지고 세포를 파괴를 해요. 그러면 그 이후에 이제 세포가 이제 파괴가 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granzyme이라는 효소의 일종인데 이거를 투입을 해서 NK세포, 그 암세포 내에 DNA를 완전히 끊어서 암세포가 스스로 사멸하게 하는 이런 기전으로 암세포가 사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좋은 NK세포 우리 몸에 많으면 좋겠죠. 많으면 좋겠죠. 근데 사실 NK세포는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암세포를 죽이는 세포들이 NK세포 말고도 면역세포들이 꽤 있다고 했잖아요. 그 세포들은 그냥 일반 병사라고 하면 이 NK세포는 특전사 같은 거예요. 특전사들 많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 활동량의 강도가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이 NK세포는 사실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NK세포의 활동성, 그러니까 그 활동량이 얼마나 강한지 높은지가 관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보여줄 영상을 보시면 좀 그 확연하게 더 보실 수가 있거든요. 왼쪽이 지금 활성도가 낮은 NK세포예요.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건데 녹색에 있는 세포들이 거의 지금 이거 까만색들이 암세포들이거든요. 거의 움직이지 않는데 오른쪽에 보면 보이세요? 완전 완전 난리가 났죠. 완전 완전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이 오른쪽 좀 집중해서 봐주세요. 까만색이 암세포인데 거기 막 집중 막 달라붙어가지고 막 싸우고 난리가 나죠. 그래서 이렇게 수가 적어도 활성도가 높은 NK세포가 있어야지만 우리 몸에서 암세포를 잘 찾아서 죽여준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좋은 NK세포 활성도 높여주고 싶으시죠? 그래서 이 높이는 방법들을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해요. 그 높이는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일단 잠은 양질의 수면을 하셔야 돼요. 잠을 푹 주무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무리 잘 먹고 잠을 잘 자도 스트레스가 해결되지 않으면 NK세포의 활성도가 절대 높아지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좋은 사람 만나서 많이 웃는다든지 아니면 좋은 공기 마시면서 산책을 한다든지 적절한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 반신욕하는 것들, 그리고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말씀하시는 면역에 도움되는 영양소들을 챙겨 먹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NK세포의 활성도를 높이는 방법으로 면역에 도움되는 영양소들을 챙겨 먹어야 되는데 어떤 영양소들이 있는지 또 알아봐야 되겠죠.
면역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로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요오드, 아연, 베타카로틴 이런 것들은 완전 기본이 되는 면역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건 아주 기본으로 챙겨 드셔야 하는 것들이고요. 베타글루칸이라고 해서 우리 버섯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영양소예요. 근데 이 베타글루칸을 사람의 혈액에 투여를 했더니 NK세포가 43%가 증가됐다라는 임상실험이 있고요. 그리고 블루베리 또한 좋은데 블루베리를 매일 1.7컵을 먹은 그룹에서 NK세포가 2배 증가했다라는 임상실험의 결과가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블라썸에 계신 분들은 많이들 아실 텐데 면역하면 장, 절대 떨어뜨려 놓고 생각할 수 없죠. 이 장 환경이 좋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흡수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면역의 70%에서 80%를 담당하고 있는 게 바로 장이기 때문에 장에 좋은 유산균 또한 잘 챙겨 드셔야 한다고 하고요. 이 NK세포가 사실 간에서 생성이 되고 숙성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간의 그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고 한다면 그것 또한 NK세포의 활성도가 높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간에 좋은 실리마린까지 잘 챙겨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유사나를 하는 사람들이니까 유사나에 이런 영양제들이 어떤 제품들에 들어있는지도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처음으로 나오는 게 당연히 헬스팩. <laughs> 헬스팩 안에는 이렇게 작은 한 포 안에 6알이 들어져 있는데요. 이 6알 안에 14가지의 비타민, 9가지의 미네랄, 그리고 7가지의 phytochemical이라는 식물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 앞전에서 봤던 그 아주 기본적으로 면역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먹어줘야 된다고 했던 영양소들 기억나시나요? 비타민 A, 베타카로틴, 비타민 C, 비타민 E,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아연, 요오드. 그쵸? 이것들 헬스팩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2번 아침 저녁으로 꼬박 챙겨 드신다면 기본적으로 NK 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이거는 아주 기본적인 종합 영양제예요. 여기에다가 조금 더 추가로 옵티마이저로 좀 드신다고 한다면 아까 그 전에 일단 어른들만 챙겨 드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유사니멀즈 아이들 헬스팩의 축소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까지도 그 NK 활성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챙겨 먹여줄 수 있는 게 유사니멀즈가 있고 이 안에 블루베리 성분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좀 잘 챙겨서 먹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것들은 이제 종합 영양제인데 옵티마이저로 조금 더 챙겨 드시고 싶다라고 하면 유사나에는 프로프로바놀 C300하고 지금 제가 여기에는 사진으로 담지는 못했는데 C300과 C600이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C 이걸 챙겨 드실 수가 있는데 사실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질병이 약 36,000가지 정도가 된대요. 그 중에 90%가 혹시 뭐 때문에 생기는 병인지 아시나요? 90%가 활성산소 때문에 생기는 병이래요. 활성산소가 많이 있으면 그 활성산소를 안정화시켜주기 위해서 항산화제를 꼭 드셔야 되는데 그 강력한 항산화제 중에 하나가 비타민 C예요. 그래서 이 비타민 C, C300과 C600 요거 챙겨서 드실 수가 있는데 사실 유사나하고 시중에 나와 있는 비타민 C가 어떻게 다르냐면 유사나에는 지금 여기 사진으로 보이시면 두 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는 거 보이시죠? 뭐 아래는 지금 비타민 C고 위에는 포도씨 추출물이거든요. 근데 이 포도씨 추출물이 뭐 임상실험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비타민 C하고 포도씨 추출물을 같이 섭취했을 때 비타민 C가 낼 수 있는 효능에 20에서 50배까지 더 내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게 좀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만약에 비타민 C 300하고 C600이 조금 금액적으로 부담스럽다 하면 폴리시도 있거든요. 반 가격에, 절반 가격에 폴리시도 있으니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프라임이 있어요. 이프라임은 꼭 천연 원료로 된 걸 먹으라고 알려주고 이렇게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프라임, 유사나에 나오는 이프라임 천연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거 NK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주기도 하지만 이 세포에 대해서 세포막을 뭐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이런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그 만약에 피부가 다쳤거나 이럴 때 발라서 또 사용해 줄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그런 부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생식기 부분에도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자분들 뭐 질이 건조하시거나 그러셔도 사용해 볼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뒤로 넘어가면 이제 비전엑스가 나오는데 비전엑스 뭐 블루 베리류 종류가 충분히 들어가져 있고 베타카로틴 들어가 있고 비타민 C, 아연까지 충분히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NK 세포의 활성도를 높이면서 눈 건강까지 같이 챙겨볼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는 아주 중요한 제품인데요. 이거 면역하면 이 제품 꼭 기억하셔야 돼요. 프로글루카민이라고 해서 아까 베타글루칸이라는 영양소 말씀드렸었죠. 그 버섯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 영양소라고 얘기했었었는데 이 유사나의 프로글루카민에 영지버섯, 표고버섯, 효모 추출물 이런 것들이 들어가져 있어서 그 면역하고 NK세포 활성도를 높여주는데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요즘 혹시 그 코로나 후유증으로 좀 앓고 계신 분들 주위에 많지 않으신가요? 제 바로 밑에 여동생도 코로나 후유증으로 기침을 계속하는 그런 부작용을 겪고 있었는데 아까 설명드렸던 그 C300, C600 제품하고 이 프로글루카뮨 같이 먹어서 그 기침하는 거를 확실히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제품 또 잘 챙겨 드실 수 있고, 또한 아까 그 NK세포가 생성되는 곳이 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간에 좋은 간 영양제 헤파실도 저희가 있어요. 그래서 남편분들 뭐 피곤함을 느낀다거나 이럴 때 또 챙겨 드실 수 있는 헤파실로 간 영양도 챙기고 NK세포 활성도도 높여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장건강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유산균 살펴보실 때 꼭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균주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근데 그 균주가 유사나에 나오는 유산균에 들어가는 균주는 두 개의 균주가 있는데 그 세계의 3대 균주 중에 들어가는 제품들이거든요. LGG라는 제품과 BB12라는 제품인데 요 균주들은 사실 논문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이 섭취를 하면 입에서부터 저기 질을 통해서 똥꼬까지 변에서까지 발견되는 균주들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한 균주가 들어져 있는 유산균까지 이걸로 장 건강도 챙기고 NK세포 활성도도 높여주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제품들 설명해 드렸는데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블라썸 이렇게 뭐지 리더님들 계시지만 그래서 그래 유사나 또 너네가 먹는 제품이니까 좋다고 하겠지라는 생각을 하실까봐 제가 이 그 유사나 제품에 대해서 요 부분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유사나 같은 게 제가 암으로 좀 아팠었잖아요. 아팠었고 그 찾아볼 때, 제품을 찾아볼 때 어떤 제품을 좀 믿고 먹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되게 많이 있었었거든요. 그때 여에스더 박사님은 다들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 박사님 그 채널을 좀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분께서 영양제 어떤 걸 챙겨 먹어야 될지 모르겠으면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하고 보여줬던 책이 있거든요. 그 책이 바로 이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 supplement라고 해서 Nutritional Supplements라고 해서 캐나다에서 나오는 책인데요. 보건성의 위임을 받아서 한 20년 동안 지금 현재까지 6권의 책이 나왔고 캐나다 북미에서 나오고 있는 종합영양제를 모두 비교 분석한 책이에요. 근데 지난 20년간 6권의 책이 나왔는데 이 책, 그 6권의 모든 책에서 1등을 한 제품이 바로 USANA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USANA 제품으로 가장 독성 없고 효능은 최고인 이 제품들로 NK 활성도도 높여서 암세포하고는 빠이빠이 할 수 있는 현명한 소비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동숙 리더님 강의 너무 잘 들었습니다.